안녕하세요. 당당할당 빛난찬의 당찬 정현경 CFP입니다. 너도나도 재무설계사, 재무설계사가 무슨 일을 하는지 어떤 일을 하는지 구독, 좋아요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에게 내일 갑자기 큰일이 빵 터지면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없을 때 바로 연락을 할 수 있는 전문가가 있습니까? 우리나라에 2001년부터 재무설계사 제도가 생겼는데 세월이 지금까지 흘러오는 도중에 유사한 재무설계사가 어느 순간에 예고도 없이 빵빵빵 <laughs> 등장을 했어요. 재무설계사 AFPK 국내 공인재무설계사죠. CFP 국제공인재무설계사가 생긴 지 20년이나 지났는데도 너도 나도 재무설계사래요. 도대체 재무설계가 뭔지, 재무설계사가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는 사람과 잘못 오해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속이 터져요. 제가 재무설계사라고 얘기를 해도 응? 무슨 직업? 모르세요? 설명도 할 수 없어요. 설명을 해도 그분들은 아니라고 하니까. 지금 이 시간에 CFP 국제공인 재무설계사의 로드맵을 전하고 나에게 필요한 국제공인 재무설계사 찾기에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실행이 답이다라는 책에도 나와 있더라고요. 32세 은행원이 CFP 국제공인 재무설계사가 되기 위한 15년의 로드맵을, 짜여진 로드맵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CFP가 되기 위해서 얼마만큼의 실전 경험과 노력을 해야 하는지 책에도 나와 있어요. CFP가 되기까지 15년이라는 세월을 걸려가지고 이 사람의 로드맵은 짜져 있는데 더 중요한 것은 CFP가 되고 나서예요. 되고 나서 업무 수행 능력입니다. 실전에서는 재무설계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한 분야만 알고는 제대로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재무설계에는 투자, 법률, 세금, 부동산, 은퇴, 위험관리, 상속 등 재무 분야와 더 나아가 재무뿐 아니라 비재무까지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실행까지 해나가는 것이 CFP, 국제공인재무설계사의 역할입니다. AFPK도 실행까지 할 수가 없어요. 정해져 있는 거죠. 업무 범위가. CFP의 업무 범위하고 AFPK의 업무 범위하고 나를 위해 필요한 CFP 국제공인재무설계사를 만나기 위해서는 아무나 CFP가 아니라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이 찾을 수밖에 없어요. 응? 내가 재무설계를 받으려 그래.
제일 먼저 한국 FPSB 사이트에 들어가세요. 그분의 성함을 치시고 인증이 되신 분인지 CFP 자격증이 있는 분인지 확인을 하시고, 더 나아가서 중요한 거는 그분이 한 분야만 알고 계신 건지 다양한 분야를 알고 계신 건지 여러 분야의 많은 분들과 공유를 하고 있는 건지까지 여러분이 찾으셔야 됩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에게 중대한 일이 발생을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에게 필요한 재무설계사 CFP는 반드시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내일 여러분에게 어떤 일이 닥칠지 몰라요. 지금부터 행동을 취하세요. 누가 나를 위해 재무설계를 해줄 수 있는지. 2021년 새해에는 꼭, 꼭, 꼭 믿고 신뢰할 수 있는 CFP를 만나 올바른 재무설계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당찬 정현경 CFP와 굿벤져스의 유익한 정보 기대하세요. 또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하세요. 굿 위!